오늘은 언니 오빠들과 <laughs> 장 보러 같이 가기로 했습니다. 마켓 도착.
잘 쳤어?
<laughs>
일단 고기는 우리가 샀어.
아우.
아, 사셨구나. 어떤 겹살이로 사셨어요?
어?
겹살이?
어.
삼겹살하고 그때 그 소세지 먹었던 거 있잖아.
아, 좋죠.
그거는 한 팩 더해서 두 개 샀어.
오, 나이스 아주.
최고, 최고죠, 최고.
저 회 뜨는 거 동영상 많이 봤어요.
아, 그래? <laughs> 아니, 근데 잡혀야 되는데.
그러니까 어종 뭐 잡힐지 몰라가지고.
하고
내가 잡을게.
어, 파 뭐야?
상추.
그냥 그건가? 티슈?
너무 얇지만 맞아, 맞아.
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, 저희.
Thank you.
원래 나는 상관없어.
가격은 다 소이소이다.
근데 박스로도 사고 막 그러긴 하거든.
와. 문 열어놔도 되겠죠? 닫으면 문 여는 거 아니겠지? 오, 씨.
아, 괜찮아.
잔뜩 샀다.
All together or
예.
예.
yeah?
예.
술까지 샀다. 아. 아니, 오늘 이른 아침 6시부터 낚시를 하러 언니 오빠들과 낚시를 하러 가기로 했는데 역시 짐을 한번 챙기면은 또 깜빡하는 게 생긴다는. 그래서 오늘은 세븐티세븐티를 갈 거예요. 언니 오빠가 데리러 온다 그래서 다녀와 보겠습니다.
우리가 알아서
와,
우리가 얘보다 많이 먹으니까.
우리 소세지 없다니까 소세지 먹을까? <laughs>
사서 잠깐만.
그럴까?
아, 이거 맛있어 보인다.
아, 핫도그 맛있어 보이네.
점심까지 못 먹을 수도 있어. 그러니까 알아서.
나는 핫도그 먹을래.
와, 이거 아예 못 건너네, 이거는.
와, 씨, 다리 완전 끊겼다.
안 되겠다. 거기 상점 나올 때까지.
이쁘지?
이야, 아, 비 때문에 안 보여.
보트 보소.
아, 이쁘다.
딱 보면 이쁘다 할 만한 그거야. 나 처음에 여기 보자마자 와 이쁜데? 이 생각했어.
와, 이런 데를 지나서? 와, 진짜 완전 절벽에서 낚시를 하게 생겼구만. 와.
와, 새우를 이렇게 잘라서 준비해놓고 저 좀 떨어져 있을게요.
아니, 거기 있어도 돼.
그래요? 오, 슈. 오. 조그만 거라도 뭐 있는데?
조그만 거 남았다.
<laughs> 이거 먹을 수 있는 거예요, 근데?
아, 못 먹어.
너무 작아서 못 먹을 것 같아.
이게 원래 맛있는 거야. 맛있는 건데 이게 더 커야 돼.
아! 아쉽, 아쉽. 놔줘야겠다.
봐봐, 지금 있긴 있다고 했잖아.
일로 와.
왜?
이거 배 타고 해보고 싶어. 여기 배 타면 진짜 잘
배 타고.
호주 애들 배 타면 진짜 잘 잡힌대.
잡힌대.
엄청.
네, 뭐.
가자, 우리 집으로.
여기 17이라 적혀있는데?
아, 여기 신발 신고 들어가야 되지? 한국이 아니지?
뭐 아무 때나 상관없지 뭐. 들고 들어가든 뭐든.
괜히 벗었다.
오븐도 있네?
아니, 근데 이게
신발 신고 들어가, 자기야?
응.
응?
2층
어쨌든 상관없지 뭐.
얼음 트레이가 있다.
커플이 상관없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 아니, 왜
아니, 어차피 침대 둘씩 붙어서 잘 수 있어.
오.
두 커플 다 상관이 없어. 나도 상관없는데.
아니 근데
어.
<laughs> 뭐야? 이거 커플인데?
어.
그러니까 아니 어쨌든 그냥 가위바위보에서 정하자 그냥.
형 누나들이 여기 쾌적한 데 쓰세요. 저희 여기 있을게요.
<laughs>
우리도 상관없어서 그래.
이제 고기를 술과 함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된 파절이,
저기요.
응?
간장,
이거 옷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은데?
어? 왜?
다 먹어주세요.
어. 현정이가 엄청 이쁘게 자르지 않았어?
이쁘게 잘랐네.
이거 현정이가 잘랐어? 몰란다.
그러게. 와, 저희는 낚시를 끝마치고 카페에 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보트 타는 사람들도 많네.
뭐 여기는 바다
점유하는 건가 봐.
와,
오,
특이한 거 많다. 물빛 보소. 저희는 요 세븐틴세븐티에서 마지막 커피를 한 잔 마시고 이제 번다벅으로 가서 장 좀 보고 겐다로 다시 돌아가려고 합니다.
이게는 뭐라
알찬 휴가라.
번다버그 와가지고 한국 식재료 조금 사가지고 들어가려고요. <laughs> 여행이 쉽지만은 않네요.
화장실 좀 저번에 찍었잖아요.
아이마트, 아이마트. 가자!